이거는 거품 나는 거. 이거는 그냥 그런 반신욕. 올리브영 세일했을 때 샀고 이건 러쉬 거. 원래 목욕탕 가려고 했다가 그냥 반신욕 하려고요. 몸이 너무 약간 여러분 그런 거 알죠? 여행 갔다 왔잖아요. 근데 몸이 너무 춥고 너무 으슬으슬거리고 머리도 계속 아프고 그래가지고 아주 뜨끈하게 지지고 오겠습니다. 이걸 해볼게요. 올리브영에서 6,900원 주고 샀어요. 물에다가 세포세. Wow, my God. 좀 더 뜨겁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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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거품이 나네요. 이렇게 하고, 어머, 으, 이렇게 하고 반신욕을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팩 중입니다. 왜냐면 피부가 너무 여행 갔다 왔더니 너무 건조하거나 이러면은 요새는 피부가 다 뒤집어지고 막 살같이 건조해서 다 벗겨지고 이래서 반신욕 했던 거거든요. 그랬더니 좀 괜찮아졌어. 반신욕을 좀 오래 했더니. 그래서 팩도 하고 수분크림도 완벽하게 바르고 자려고 합니다.
네, 앞에 잠깐만 놓으세요. 이거 드릴까요? 17개. 11,900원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
시장 갔다 왔습니다. 굴미역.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짜잔 떡볶이 나왔습니다. 짜잔. 이게 구미 시내에, 시장에, 침 나와. 막 줄 서서 먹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에 가면 지금 5시인데 사람이 많지 않아요. 튀김도 많고. 저는 꼬마김밥 4개, 야채튀김 하나, 김말이 2개, 중간맛 떡볶이 하나. 괜히 떡볶이 여기다가 덜어먹기. 어우. 대박. 대박 사건. 아씨, 진짜 짜증나 죽겠어. 와우. 근데 너무 아쉬운 게 튀김을 시키면 원래 딴 데는 한번 이렇게 튀김기에 이렇게 약간 찍먹해서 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눅눅이로 줘요, 눅눅이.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땡초멸, 매콤 멸치인가? 아, 맵다. 이거는 초록 매실. 아, 매워.
이거는 스팸 햄치즈. 대망의.
안녕 여러분, 핫짜야.
제가 좋아하는 해짜야.
8시 반이고요. 제가 오늘 잠을 못 자서 매우 졸립니다. 아기를 낳은 지 어느덧 3주가 지나가고 있고요. 요즘 시어머니, 저
진짜 맵네요. 순한맛 매운맛 두 개 섞었는데도 매워요.
요거 두 개를 들고 진짜 무거워서 막 20분 동안 막 이렇게 뛰었는데도 너무너무 얘네가 잘 끌려다녔을 정도로 진짜 얘네.
Good morning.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배고프고 그런데 아직 침대에서 벗어나긴 귀찮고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서 이걸 사왔거든요. 그리고 커피도 타왔거든요. 이게 한 가게에 16,000원인가? 18,000원인가? 요렇게 10피스 들어있네요. 짜잔. 이게 예전에는 막 예약을 하고 그 뭐지? 한정 수량? 1인 몇 개? 이렇게 샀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자유롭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9개 사왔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가만 안에 땅콩 캐러멜에 버터크림에 땅콩이 들어있는. It's good. 제가 좋아하는 그 플리 틀어주는 분이거든요. 플리 틀어주는 유튜브 조기입니다. 노래가 좀 아주 힙하고 좋아요. Good. 침대 청소 시작! 청소 끝! 그래서 양상추를 먼저 흐르는 물에 그러면은 섞어줘요. 단백질 수치가 높을 때 살이 찌면 안 되거든요. 체중이 증가하면 저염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저염식으로 먹는 게 잘 안 돼서 그냥 한 끼를 이렇게 샐러드로 먹고 한 끼를 일반식으로 이제 좀 영양분 있게.
양배추는 이렇게 넣고, 토마토 먹으면 피가 맑아지잖아요. 토마토도 쌌어요. 이렇게 넣고 양배추를 이 정도? 짠! 네 개. 네, 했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거든요. 요리할 때 이렇게? 요리할 때 이렇게 놓으라고? 진짜 편해요. 이렇게. God. 이렇게 하면 이제 짜잔!
어.
감사합니다.
되게 남자답게 꼬부리 같은 거 없이 그냥 쭉쭉 남자답게 그냥 어.
어차피 못해요. 꼬부리를 못해서 안 해요.
잠깐 지금 외모도 꼬부리 많이 잘 하실 것 같은 약간 김조한 선배님 느낌 쓱 있는데 꼬부리 못해요?
아, 진짜요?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 듣는 조한 형님과의 비교.
아, 그래요?
제가 닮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한 10명이 넘어요.
어. 그중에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누구예요?
잠깐 TV에서 어디까지 이게.